문선명 선생의 기도 소망편 4. 아버지께 영광 찾아 드릴 수 있는 자녀 되게 하소서. 사랑하는 아버님이여, 눈물과 눈물이 교류하는 그 한 곳에 끊을래야 끊을 수 없는 천륜의 정리가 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천륜의 정이 통하는 곳에는 생명의 인연이 연결되어서 천상에 감추어졌던 사랑의 인연이 나타나게 되는 것을 알고 있사옵고, 또한 그것이 땅을 통하여 이어져야 하는 것이 천륜의 법도인 것도 알고 있나이다. 아버님, 하늘이 소원하시는 복귀된 동산은 전체가 사랑의 동산이요, 승리의 동산이요, 영광의 동산이라는 것도 알고 있사옵고, 그러한 동산을 이루기 위하여 오늘날 저희 일신이 봉사의 생활을 통하여 하나님이 기뻐할 수 있는 생명과 사랑과 영광을 다시 찾음과 동시에 자기 자신을 가다듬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도 알고 있나이다. 그러하오니 아버지여, 창조 이래 품어오셨던 복귀 이상의 기준을 저희들을 통하여 세우시옵소서. 그리하여 그 기준을 터로 하여 천년왕국을 건설하고 아버지의 이상권까지 나아감으로써 억조만년 영원무궁토록 미쳐지는 아버지의 내적 심정을 이 땅에 있는 인간들이 온전히 옮겨받을 수 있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이 하늘 땅을 대신한 존재로서 사탄 앞에 참소받을 수 있는 어떠한 조건 하나라도 남기지 않고 완전 복귀를 성사하여 완결지어 드릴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의 전체 가치의 영광을 다 찾아드릴 수 있는 자녀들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아버님, 간절히 바라옵고 원하옵나이다. 인간이 알지 못하는 생활에 있어서, 마음에 있어서, 생명력에 있어서, 사랑의 노정에 있어서 승리의 주인공이 되지 못하면 그러한 일이 완결되지 않는다는 것을 알게 하여 주시옵고, 사탄과의 싸움에서 끝까지 승리하지 않는 이상 그 일이 완결되지 않는다는 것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저희가 하나에서부터 전체의 싸움 과정을 거쳐 아버지 앞에 서서 아버지의 마음을 저희의 마음으로 옮겨받기 위하여 축복의 말씀을 아뢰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고, 승리의 인연을 조성하여 아버지의 뜻을 대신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모든 것을 아버지의 것으로 돌려드리고 사탄 대하여 싸워 승리함으로써 아버지의 영광의 유업을 계승할 수 있는 자, 만물을 완전히 복귀하여 승리적인 주인공의 자격을 갖춘 자가 될 때까지 아버지 보호하여 주시옵고 성삼위신이 협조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하오면서 모든 말씀 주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사옵나이다. 아멘. 1956년 7월 3일.